이춘재는 왜 지가 안 한 것까지 다 몰고 들어가냐. 대한민국 개새끼가 다 웃을 일이지.
아휴, 참, 미치겠다 같다. 황당하네, 솔직히 말해서. 자기네끼리 뭐 짜맞추기 한 거지 뭐.
손으로 목 조른 거. 액살. 정액 반응도 있는데 굉장히 어리기 때문에 상당히 그 손상이 많아요.
어차피 장가도 못 갈 것 같고 강간을 목적으로 좀 들어간 겁니다.
이춘재가 여덟 번째 사건도 자신의 범행이라고 자백했습니다.
이춘재가 밝혀준 것에 대해서는 좀 고맙게 생각해요.
화는 안 나셨어요?
하도 나지요. 하루 나는데 꾹 참고 가만히 있었지 뭐. 누가 발로 걷어 찰 것 같아. 주먹으로 순간 때리는 게 누군지 모르지. 자백을 하라는 거요. 넌 자백을 하면 뭐 10년에 7년. 그래도 사형보다 낫다.
징역 5형이라며. 어디 B형하고 O형하고 유전자 밴드 갖고 맞느냐고 이게.
이런 증거가 있었고 그 윽박질러서 그 살인범이 아닌 게 살인범이 됩니까? 그렇게?
또 해보고 반복을 해봤어요, 우리가. 계속 비어. 어울릴 가능성 전혀 없어요.
증거물이 다 어디서 수집이 됐는지 무결성이 굉장히 중요하고요.
진짜로 질 내부에서 했다고 하면 당연히 그거는 가장 중요한 증거물이고, 근데 부검 남겨진 기록에서는 체모는 관찰할 수 없었습니다.
오물털이 내게 왜 나왔을까? 지금도 내가 지금 궁금해 지금. 이건 조작이라고 봐야 될. 그럼 왜 내 털만 6번 뽑아갔는지.
애가 못 올라가니까 옆에 있는 회색깔 벽 그거를 이렇게 놓으면서 올라가라고.
윤모 씨가 쓰지 않았는데 윤모 씨 이름으로 쓰여진 자술서를 봤어요. 누군가가 대필해 준 겁니다. 이춘재는 아주 의미 있는 자백이었습니다. 이춘재만의 이전 범행과 연결시킬 수 있는 비밀의 폭로가 있었어요.
내 명예, 내 인생의 명예를 찾고 싶다는 거예요. 돈은 필요 없어 솔직히 말해서요. 나는 그 진실을 밝히길 바라줄 뿐이었지.